지금 나 아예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이거 어떻게 헐 방법이 없다. 네, 수리수리 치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전라도 맛집 탐방의 일환으로 담양, 전라남도 담양에 위치한 그 장미 가든이라는 데 왔습니다. 장미 가든. 자, 보시면 정골식 메기찜 요게 이제 메뉴판입니다.
Hello, nice to meet
오늘 여기 많이 와봤어요?
예, 엄청 많이 왔어요.
많이 와봤어? 맛이 어때?
Very good.
일단 이거 놓을게요.
Very good?
네.
다 오셨어요?
어디서 왔어 혹시? 미국에서 왔어요? 영어 쓰네.
아,
한국말 잘 모르.
아메리카노?
No, no, no. 한국말 못해요. 못해요.
자, 야, 진짜 요게 메기찜 찜이요?
몇 시야?
와, 진짜 요거 메기찜입니다.
우리가 해야지.
야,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메기찜.
자, 이거 이제 메기찜이 대급박은 뭐예요?
어두일미.
뭔두일미? 어두일미?
장봉 선생 이후로 또 올리셨어요?
장봉 선생.
안 올렸죠?
그때 제가 봤을 땐 그 장봉 선생인데 아, 뭐야? <laughs> 수염을 깎아갖고 지금 <laughs> 다른 사람이 돼버렸어. 메기찜 잠깐. 자, 30년 만에 하산한 정말 장봉 선생이 수염 깎고 와갖고 지금 자, 살이 보면은 아, 살이 진짜 탱글탱글하다.
뭐 맛있다니까.
아, 밥에다가 딱 이래가지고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시간이 시간이 좋아. 시간이 먹어 이거.
야, 이게 진짜 한번 비린맛도 안 나고, 아, 진짜 맛있는데? 흙맛 같은 거 좀 안 나냐? 흙맛?
풀?
흙에 성게.
흙맛 좀 나잖아 원래.
응.
민물고기는.
민물고기도 흙맛 나는데.
민물고기 좀 흙맛 나.
산에서는 못 먹어봤잖아. 오늘 어떻게 맛 평가 한번 해줘.
산에 노루 먹었지.
노루?
노루 멧돼지하고.
노루하고 멧돼지?
어.
진짜 내가 본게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 들려.
사이꾼 나간다.
어, 사이고.
예원이 안 나오죠?
예원이?
응, 잠옷 입고 너무 그건 아니잖아.
아, 예원이 특별조는 해야 돼. 두 번째 메뉴 도착했어요. 아, 닭도리탕.
끓여가.
졸여가면서.
졸여가면서 먹어라. 자, 장미강변에서 식사를 하고 오늘 이제 어디 순창 어디 꼬랑에 가면 뭐 메기도 나오고 짱어도 나오고 자라도 나오고 뭐 <laughs>
싫어. 따따따 아싸싸라라빠
가물친다고.
이것저것 가무치도 나오고 다 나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지나가고 있는데.
짱아 짱아. 미피가 비키라고 하잖아.
오늘 좀 고기 어떻게 장봉 선생 잘 잡을 수 있어?
30년 동안, <laughs> 3년 동안.
아, 아니 근데 능이버섯은 못 깼잖아.
오래.
아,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로. 아, 산하고는 안 맞아. 산하고는 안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물방 고기만. 자, 오늘 보여줍니까?
오케이. 아, 가자, 고!
보여줍니까? 고고! 드디어 자, 능이버섯은 못 땄지만 오늘 저기 한번 보여준답니다. 자, 장봉 선생.
아, 언니 놔주세요.
자, 어신 장봉 선생 가요.
아, 야, 너무 똑같아. 물고기 같아. 아, 나 좀 보여줘. 야, 얘들아, 신발 벗고 해도 돼.
오, 오, 나왔다, 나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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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죠? 오, 막 던집니다, 던져. 야, 이게 진짜, 이게 물방 고기반이죠.
아빠, 내 신발 한쪽에.
신발 한쪽 여기 있어. 아, 어디 뭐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오, 와, 이거, 요, 족대질 한 번에, 요, 와, 붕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나 뭐야?
그거 들어가고, 그거 들어가고.
와, 뭘 하나 잡았대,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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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메기, 메기. 자, 오늘 광주로 갈라 했는데 못 갈 것 같아요. 이거 꼬먹고 가야 되니까. 와, 기가 막힙니다.
나 예뻐?
기가 막혀. 아, 우리 아들들은 뭔 워터파크 왔어요. 워터파크. 자, 여기 사고 났습니다. 사고 나. 족대질 한번 해. 한번 보십시오. 자, 메기. 자, 오, 뭐야? 또 왔어요. 와, 메기. 또 잡았어요. 메기, 메기, 메기. 와, 메기. 메기, 메기. 야, 이거 어떻게 헐 방법이 없다.
와, 어이씨.
없어요. 다 살려줘. 너무 많아가지고 살려줬어. 야, 애들도 봐봐. 애들도 요거 한번 요거 잡아보세요. 어?
아빠, 내 신발 찾아줘.
알았어. 여기 없는데? 살려줘. 살려줘. 손에 뭐 감각이 왔답니다. 우리 장봉 선생. 자, 과연 우리 장봉 선생 뭘 잡았을까? 자, 봅시다. 뭔가 봤대 방금. 자, 몰고 있어요.
와봐.
갖고 와.
오, 자, 이거 왜 메기?
통 갖고 와. 내 거요, 갖고 와.
야, 잠깐만.
쿵착 쿵착 쿵차자 쿵착.
우리 10명이 모르겠어. 와, 야, 들고 인생자 들고. 오, 장난 아니야. 자, 뭐가 나온가 보자. 보자. 우와, 우와, 손으로 이거 몇 자야, 몇 자짜리. 와. 아이고, 역시 허당이요. 어디 갔어?
아, 뭐해! 아빠 나 피났잖아!
아, 또 모기에 머리 하고 있어요. 자, 우와, 또 메기. 메기 또 말이야, 메기. 와, 메기 오늘 기가 막. 메기, 와, 보십시오, 메기. 오늘 장난 아니에요. 큰 물고기 아주 지금 꽉 찼어, 벌써. 자, 그 와중에 우리 하랑이는 신발 잊었다고 지금. 신발 잊었다고 지금 기분이 안 좋아. 하랑아, 신발 어디다 놔뒀어?
난 누구야?
살라고 지금 우리 장봉 선생 아들이라. 야, 고기도 그냥 막 이렇게 막 잘 잡아요. 자, 똥골 쳐받고 왔어요. 와, 얼굴에다 딱 표시. 얼마나 큰가. 자, 보셨죠? 얼굴이 다 가려져 버리네. TV 안 보고 스마트폰 안 보고 여기 와서 얼마나 좋습니까? 댄스 주고 댄스. 하랑이도 같이 춤춰.
쿵착 쿵착 쿵차자 쿵착.
가자, 시작. 잡아라, 밑으로. 하랑이는 밑으로. 그렇지, 하랑이는 밑으로 해주고. 그렇지. 자, 앞으로 천천히 들어봐. 어쭈 잡았냐, 얼마나 잡았냐 보자.
안
안 잡았네. 자, 해봐. 시작. 자, 앞으로 영차. 천천히.
못 가겠어요.
못 가? 천천히.
장화 좀 빌려줘.
장난 안 돼. 자, 일단 들어봐. 그냥 그 상태에서 한번 들어봐. 들어가 있을 거야. 봐봐. 고기 들어와 있다. 들어. 들어. 그렇지. 들어와 있지.
네.
몇 마리 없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나와. 나와, 나와, 저리. 저리 나와.
오.
아빠가 뱀을 물렸지.
가, 나와, 나와.
오.
범 내려온다.
어?
범이 내려.
아, 거기, 아, 먹었네. 오.
먹었어, 먹어본다. 야.
야, 근데 사람이 내려왔네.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가. 일로 와. 야, 가자, 가. 맞추고 왔는데, 와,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아, 메기. 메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 잡은 메기를 좀 손질해서 냉동실에 놔두려고 오늘 싹 가져왔습니다. 봐보십시오. 메기 크기. 와, 짜파게티.
어신이 끓여지는 짜파게티.
어신이 끓여주는 짜파게티. 아, 어신 장봉 선생. 야, 산에서는 힘을 못 쓰는데 딱 얘 꼬랑으로 오니까 힘을 제대로 쓰네요. 아, 자, 어신이 끓여주는 짜파게티 오늘 먹고 손질해놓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어선생 장봉 선생이 뭐 잡은 거는 겁나 잘 잡은데 손질은 또 무섭다고 못하네. 아까 뱀 나와도 막 도망가더라고. 그래서 저도 손질은 잘 안 해왔는데 제가 오늘 해놓고 그냥 냉동실에 이렇게 좀 놔뒀다가 나중에 한번 찜 한번 만들고 탕 한번 만드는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아빠는 역시 용기가 많아.
얘를 쫙 이제
나와봐, 하상, 나와봐, 하상.
대충 짜놓자.
응.
와따, 이게
<laughs> 징그러워.
칼이 잘 들어야지.
됐어, 됐어. 그만, 그거는 따면 돼. 근데 손을 빼. 이제 손을 빼야지. 잘생겨. 안에 거 다 긁어. 손 넣어갖고. 그렇게, 그렇지.
야. 아니, 그거 뜯어, 그거 뜯어. 뜯어. 뭐야, 그거 앞에 거. 뜯어. 안 돼? 됐다. 오케이, 됐다. 됐어. 됐지? 됐네, 오케이. 한 마리. 자,
우와,
와, 씨, 대박.
좀 더 보고 싶.
이게 언제 다 먹어?
잠깐만. 얘 원래 그런 정도 되지.
응. 아,
가. 와.
어마어마하다. 봐봐.
너무
자, 오늘 아무튼 아이들과 오늘 밖에 나와가지고 2박 3일 동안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체험까지 하면서 완전 뜻깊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손질했으니까 조만간에 찜이 됐든 탕이 됐든 또 메기로 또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먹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저는 그만 갑니다. 자, 하성아,
싫어.
나와 얼른. 니는 왜 맨발로 오냐? 신발 잊어버렸어?
야!